안녕하세요. 스티치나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주변에 단도한 친구와 아직까지도 도박하는 친구들 썰을 풀어볼게요 라는 사연입니다. 조금 편하게 글 써볼게요. 돈은 못 구할 것 같고 빨리 단도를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주변에 단도한 친구와 중독자인 친구들을 정리해 봤어요. 저에게 사설을 처음 가르쳐준 친구였어요. 이 친구는 그냥 스포츠만 파던 친구였는데 브라질 삼 부 사 부 리그, 유럽 이 부 삼 부 리그 다 꿰차고 다녀서 신기했네요. 그리고 많이 걸지도 않고 욕심도 크게 내지 않고 하루에 만원빵만 딱 하고 끝내는 친구라 대단했죠. 그렇다고 적게 따는 것도 아니에요. 만 원으로 오십 배에서 백이십 배 따서 맨날 유흥 가서 놀고 지내는 거 보면 난놈이었죠. 베팅을 만 원만 하니까 빚이 없고 오히려 따는 날이 꽤나 돼서 도박으로 쓴 돈이 유흥비보다 적었네요. 지금은 네임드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이전에 사이트 탈퇴하고 여자친구 만나서 일하면서 버는 돈으로 꽁냥꽁냥 살고 있고요. 단도한 지는 아마 오, 육 년 정도 된 듯 싶어요. 맨날 나보면 제발 그만하라고 말리는 친구네요. 참 대단하다 싶어요. 가족방이라고 부르는 픽스터들 방에서 만난 형님이 계셨어요. 정말 힘들 때 근처에 산다는 이유 하나로 자주 밥도 사주던 형님이세요. 처음에는 먹죽먹죽 하던 양반이지만 제가 알기론 빚은 없었어요. 어느 순간 죽죽죽 하더니 일억 가까이 빚이 생겼다네요. 알고 보니 전에도 그런 식으로 집에서 해준 돈이 일억쯤 있었나 봐요. 오픈하고 집에서 난리가 나고 결국 부모님이 그 형님 반지하방에서 생활하시면서 감시하면서 살고 계세요. 폰은 투지로 바꾸고 직장에서 매일 야근하면서 부모님에게 월급 다 맡기고 빚, 이자 다 갚아주시면서 용돈 받아서 생활하세요.
차비, 점심, 끝. 담배 피려고 밥 끼니 거르는 형님이 되셨네요. 야근을 자주 하니까 회사에서는 좋아하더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일한 덕분에 월급도 오르고 이 년 만에 부모님이 해결해 주신 일억 갚았어요. 대신 아직도 월급 관리는 부모님이 하고 용돈 받아서 생활하는데 용돈이 조금 오른 상태랄까요? 단도는 약 이 년 육 개월쯤 된 것 같아요. 이 형님도 나 보면 이제 안 하지? 하고 항상 이야기하세요. 이번에 말할 친구는 스포츠에 재능이 없어요. 저보다 먼저 사다리에 빠지고 간이 큰 건지 작은 건지 대출 총액을 삼천을 넘기지 않는다는 게 철칙이었네요. 먹죽먹죽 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크게 땄는데 먹튀당했어요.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오픈하고 단도 중이에요. 제가 한참 미쳤을 때 돈 빌리고 그 돈으로 따고 하는 걸 보다가 다시 빠지고 하루 만에 천 날렸다네요. 마지막에 또 땄는데 먹튀. 그렇게 다시 단도를 시작했는데 두세 번 정도 반복하다가 조카가 생겨 결혼 준비를 하고 돈 문제가 많다 보니 마지막으로 한다는 생각으로 했다가 한 번 더 날리고 그걸 마지막으로 정말 안 한다고 하네요. 같이 하자고 사이트 제 거 받아놓고 하루 만에 탈퇴하고 대출받아서 재가입이 안 되니 아무 사이트 가입했다가 매번 먹튀당하고 끝났어요. 지금은 애기랑 꽁냥꽁냥 잘 살고 있네요. 도박은 쳐다보지도 않고 먹튀 당하면서 힘들 때 돈 빌려가고 그랬어서 항상 저한테 미안하다 하는 친구예요. 결혼하고 빌려간 돈은 갚았어요. 주변에 정말 단도한 사람은 이 정도인 듯 싶어요. 그리고 계속하고 있는 지인들이 있는데 가장 양호한 친구로는 많이 충전한 금액이 하루에 오만 원을 넘긴 적이 없는 친구예요. 거의 본전이고 본인이 마이너스라고 느낀다고 하는데 봤을 때는 유흥으로 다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망하는 거 보고 사다리는 절대로 안 한대요. 만나면 도박 이야기는 하지 않고 술 좋아해서 술만 먹네요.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회생까지 들어가 놓고 사업비나 이런저런 이유로 탕감을 많이 받아서 돈이 남으니 계속하게 되는 친구예요. 결국 이번에 다시 대출받아가며 도박 중인데 만나면 도박 이야기만 해요. 이 친구로 인해 재발이 시작되었지만 탓은 안 해요. 그냥 제 의지가 약했던 거라 생각하고요. 사업해서 돈이 남는다 쳐도 부모님 부양에 와이프, 애기까지 있는데 걱정되긴 하네요. 두 달 전에도 단도한다 하고선 대출 금액이 늘어났고요. 말만 하는 친구예요. 다달이 늘어나던데 다음 달이 걱정도 되네요. 사업하는 이 친구는 이제 슬슬 멀리해야 할 것 같고요. 전화만 가끔 하는데 점점 줄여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단도 성공하고 그만둔 지인들에게 고민 상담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만둔 사람들은 자주 보기 힘들지만 가끔 연락이라도 해야겠어요. 언젠가는 저도 단도 기간이 오래되면 같이 웃으며 그땐 그랬지 하는 술안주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